안녕하세요. 물건이 가장 많은 부동산 청용공인중개사 TV입니다. 물건에 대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대출 상담도 환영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물건은 안산시 상록구 부곡동 현재 표시된 부분 인근 구조 좋은 3리룸 빌라 매매입니다. 부곡 초등학교 도보 8분, 부곡 중학교 도보 1분, 버스 정류장 도보 1분, 주변에 한샘마트 수인산 앞도로가 인접해 있어서 생활 편의가 좋습니다. 총 4층 중 3층입니다. 넓고 구조 좋은 세리룸빌라 매매입니다. 거실이 남향으로 채광이 좋습니다. 보시면 마음에 들어하실 겁니다. 빨리 보세요. 거실 반대쪽 측면입니다. 거실 안쪽에서 반대쪽으로 촬영했습니다. 주방입니다. 싱크대입니다. 주방쪽 베란다입니다. 주방 안쪽에서 거실 쪽으로 촬영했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중간방입니다. 작은 방입니다. 거실 화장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청영공인중개사 사무소는 한 자리에서 10년 이상 영업중으로 언제나 친절상담 책임중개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